좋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Too Much Talker입니다. 네, 사실은 같은 내용으로 한번 찍은 게 있는데 날씨가 좋은 날이라서 오늘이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예, 같은 곳에 와 있는데요. 예, 오늘의 주제는 글쎄요, 뭐가 있을까요? 예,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곳입니다. 예, 제가 사는 곳에서 두 번째로 경치가 좋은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딴 건 없고요. 그 얘기 먼저 할까요? 예. 가끔 이제 저한테 저의 드림워치, 저의 꿈의 시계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아직까지 드림워치가 없습니다. 네. 그냥 제 성격상 뭔가를 좋아하면 거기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경험하고자 하는 약간 그런, 네, 특이한 성격이 있어서, 예를 들면 자전거를 좋아한다 그러면 MTB도 타보고 로드도 타보고 픽시도 타보고 그래야지 좀 만족을 하는 것처럼, 예, 지금 시계를 좋아하고 있어서 각종 무브먼트, 각종 형식의 디자인, 각종 형식의 꽤 많은 거를, 예, 경험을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지, 예, 그래서 어떤 그런 거를 기준으로 해서 시계를 구입하지, 어떤 드림 워치나 내가 원하는 시계가 이것이다 막 이래가지고 경험, 예, 그래가지고 구입한 시계는 아직 없네요. 네. <laughs> 예, 예를 들어 보면 제가 오토매틱 크로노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예, 6진동 오토매틱 크로노그래프는 티소 꾸드리에, 8진동 같은 경우에는 해밀턴의 카키필드를 경험을 했었고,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 금대형님 덕분에 10진동 크로노그래프까지 경험을 해서 오토매틱 크로노그래프는, 그리고 쿼츠 같은 경우에는 일반 배터리 크로노그래프는 저희 스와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스와치가 있고, 그 다음에 메카쿼츠, 세이코의 메카쿼츠도 경험을 했죠. 그 다음에 세이코의 조금 더 발전된 알람 크로노그래프도 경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티즌의 솔라 크로노그래프를 경험을 하고 있는 중이고, 이런 다이버 같은 경우에도 각종 다이버들을, 예, 비록 저렴하다고는 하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비쌀 수도 있는 가격이니까, 예, 그런 다이버들을 다 경험을 꽤 해봤고, 제가 사실 경험을 하지 않고 있는 게 파일럿인데, 파일럿 쪽이 이상하게 손이 안 가는데, 아마 조만간, 예, 파일럿 시계를 여기저기 예를 들면 예, 스토바라든가, 예, 라코라든가 이런, 예, 역사가 있는 파일럿 시계들을 경험해 볼까 합니다. 예, 예, 이상하게 손이 안 가요. 근데 사실 시티즌도 이상하게 제가 손이 안 갔거든요. 그런데 저번에 써니엘님께서 보내주신 시티즌 시계를 만져보고, 예, 그 전에 저기 NY004도 있었지만, 하여튼 생각보다, 예, 마감도 뛰어나고 디자인도 괜찮고 좋은 시계 같아서, 예, 당분간 시티즌을 조금 더 경험해 볼까 합니다. 네. 오늘 진짜 날씨 좋네요. 같은 내용으로 우중충할 때 하나 찍은 게 있는데 역시, 예, 요걸 내보내야겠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네요.
그래서 제가 막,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저희 꿈의 워치를, 꿈의 시계를 구입했습니다. 뭐 이러면서 글을 올릴 일은 아마 드물 것 같습니다. 뭐 아예 없다라고는 저도 확신을 못하니까 말씀을 못 드리고 드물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제가 좋아하는 장소에 왔네요. 아, 오늘은 앉아 계시네. 저 강가에 있는 저 나무 벤치가 되게 이쁘거든요. 강도 잘 보이고. 근데 오늘은 벌써 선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넘어가야 되겠네요. 점심시간에 <laughs> 네, 앉아 있습니다. 자주. <laughs> 아무튼 예, 특히 이 전동식 킥보드를 가지고 사고 나서는 사실 이게 별로 몸이 그렇게 힘들지 않잖아요. 저희 여기까지 오는데 그냥 와서 앉아있다 가고 그래요. 이걸 사고 나서 변한 생활 패턴이 이렇게 낮 시간에, 점심시간에 밥 먹고 나와서 돌아다니는 거. 예. 그러다가 이제 시간 끝날 때쯤 다시 돌아가고. 예. 그래도 땀을 안 흘리니까 얘는 여름에 잘 탈 것 같고 겨울이 문제인데 <laughs> 그럼 그때 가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짧게, 예, 얼마나 짧은지 모르겠는데, 예, 이 아름다운 길을 보면서, 네, 마무리 인사를 드릴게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저의 또 다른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즐거운 오늘 되세요. 왜냐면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으니까요. 예, 감사합니다.